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이천이십일 년 운세, 이천이십일 년 운세, 어, 용띠, 용띠 운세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신축년이라고 합니다. 하얀소해죠. 하얀소라고 합니다. 하얀소. 어, 하얀소는 그 종교적인 색채가 굉장히 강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얀색의 소니까요. 하얀색의 소. 용은, 용은 어, 왕입니다. 왕이죠. 용왕은 왕에 살잖아요. 저 용은 바닷속에 살고, 어, 용왕은 바닷속에 살죠. 용왕, 용왕은 바닷속에 삽니다. 용왕은 바닷속에 살죠. 바닷속에 왕입니다. 용왕. 그러면은 용왕이 하얀 소를 보니, 어, 사실 썩하니 편하지는 않죠. 어, 편하지는 않습니다. 왕으로서, 어, 종교적인 지도자가 이제 오는 겁니다. 종교적인 지도자가 오면은, 어, 그 사람을, 그 사람을, 어, 대접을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어, 목을 딱, 어, 쳐버리든지. 그렇죠? 근데 이거는 피할 수는 없는 겁니다. 저 멀리서 나의 지배 하에 있는데, 그래서 하얀 소가 이렇게 들어오더라는 겁니다. 똑똑한 척 하는 거죠. 똑똑한 척 하는 사람이, 어, 물론 똑똑한 사람일 수도 있겠습니다. 뭐 똑똑한 사람이 오는 겁니다. 똑똑한 사람이 오면은 나는 조금, 어, 불편할 수도 있다. 그 지도자를 인정을 해줘서, 지도자를 인정을 해줘서, 어, 내가 저 하얀 소의 등을 올라타면은, 하얀 소의 등을 올라타면은 나름대로, 어, 내 권위가 올라갈 것이고, 아니면은 잘못하면은, 어, 하얀 소는 나를, 어, 엎어 먹으려고, 그렇죠? 나를 지배하려고 들어올 수도 있다. 관계가 좀 애매합니다. 자, 일월달, 일월달은 아직 경자년입니다. 그래서 하얀 소가 마지막으로 이제, 어, 이제 하얀 소가 들어오면서 이제 황소는 이제 떠나가는 거죠. 누런 소는 떠나갑니다. 누런 소, 어, 힘든 소죠. 고생이 많은 소입니다. 일단 누런 소는 떠나간다. 그리고 나서 봄이 되면서 하얀 호랑이가 들어옵니다. 백호. 어, 백호달입니다. 이월달 백호. 백호도 만만치 않죠. 어, 용은 또 생선입니다. 물고기죠. 호랑이는 생선을, 어, 좋아합니다.
그러면 나한테는 어떻게 되겠어요? 어, 나를 헤아려 들어오는 수도 있다. 뭔가 난 좀 힘들어지는 듯한 어, 그런 모습은 있다. 일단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하얀 소를 이용을 하면은 하얀 소는 능히 호랑이도 물리칩니다. 그죠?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하얀 소를 친하게 지내야 되겠구나. 내가 하얀 소의 도움을 받는구나. 일단 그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얀 소의 덕을 본다. 일단 이월달, 그리고 삼월달, 이때는 하얀 토끼입니다. 하얀 토끼가 들어오는 거죠. 하얀 토끼는 어, 나한테 유혹입니다. 내가 토끼의 간을 빼먹고 싶은 거죠. 토끼의 간을 빼먹고 싶습니다. 하얀 소가 들어왔어요. 하얀 토끼가, 하얀 토끼가 들어왔습니다. 하얀 토끼가 들어오면은 하얀 소는 하얀 토끼한테 어떻게 해요? 경쟁자가 됩니다. 자기 딴에는 자기가 더 똑똑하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 용은, 용띠분들은, 용띠분들은 어, 하얀 소를 선택할 건지 토끼를 선택, 갈등을 느낄 거다 일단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 하얀 토끼는 어때요? 스쳐 지나가는 겁니다. 한 달 있다 나간다. 무엇인가 나한테 유혹은 들어오지만은 좀 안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일단 생각을 한번 해보죠. 자, 그 다음에 흑룡입니다. 검은 용입니다. 검은 용은 어, 어, 바다입니다. 바닷속의 용입니다. 물속의 용, 호수의 용 보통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어때요? 이 용도 같이 이 물속에 들어가고 싶어 합니다. 이거는 뭐죠? 재물입니다. 용한테는 큰 재물입니다. 돈이 있는 사람이 나한테 들어올 수 있다. 그럼 나한테는 어때요? 투자가 아니면 좋은가 일단 이야기합니다. 근데 이 흑룡이 나를 도와줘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 하얀 소 때문에 조금 꺼림직하더라는 겁니다. 왜? 소하고 애초에 말씀드렸죠. 용하고는 어, 경쟁의 어떤 그런 관계가 사실은 있습니다. 부딪히는 관계. 그러면은 돈의 유혹인데 돈입니다. 돈이 일단 들어오는 모습이 있다. 그런데 일단은 어때요? 하얀 소를 거쳐서 나에게 들어오는 모습이다. 일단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은 이천이십일 년도 자체가 하얀 소가 용을 용 주위에서 이렇게 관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은 조금 들어올까 말까? 아, 저건 욕심이 나는데 이것에 눈치가 보이고 조금 불편할 수 있겠구나 일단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일단은 돈은 들어오지 않겠느냐 일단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오월달, 오월달은 어떠죠? 검은 뱀입니다. 이거는 비가 내리는 겁니다. 비가 촉촉하게 내리면은 용은 음, 봄입니다. 봄의 계절을 또 이야기를 하거든요. 근데 어, 용은 물속에 있으니까 봄에서 비가 내리면 어떻죠? 당연히 어, 물에, 물이 많아지겠죠. 그럼 재산이 불어나는 형상이 될 거다 일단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돈을 갖고 들어오는 뱀, 뭐 나쁘지 않습니다. 어, 재물과 합의되는 형상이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청마, 유월달, 유월달은 푸른 숲속의 말입니다. 숲속의 말은 용한테는 희망입니다. 꿈, 희망, 뭔가 새로운 일이 일어나는구나, 새로운 문서가 들어오는 형상이 있다, 일단 이야기를 합니다. 새로운 문서가 들어오는데, 아, 요게 또 걸림돌이 됩니다. 그래서 어, 신축년은 용띠분들한테는 어, 자꾸만 어, 걸림돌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요? 자꾸만 뭔가를 앞으로 해서 나가려고 하지만은 어, 자꾸 주변에서 나를 방해를 하는 사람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사실 듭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용띠분들, 어, 그렇다고 이 사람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왜? 일 년 동안 어차피 하얀 소가 나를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칠월달, 칠월달은 어, 초원의 양입니다. 초원의 양. 푸른 풀밭의 양이죠. 그러면 푸른 풀밭의 양이니까 어때요? 이건 부자입니다. 여기도 뭔가 행복한 사람이 나한테 들어온다. 부자의 상이 부자에 들어오는데 하얀 소가 못 들어오게 해요. 왜? 이 양하고 소하고는 이 권력 다툼이 사실 굉장히 강합니다. 그죠? 그러면은 요거는 왠지 아쉽다라는 게 있습니다. 나한테 들어오려고 했는데 여기서 방해를 하니, 하얀 소가 방해를 하니, 아, 좋기도 하면서 아쉽기도 하고, 그죠? 어, 칠월달, 칠월달, 어, 하얀 소가 밉습니다. 칠월달은 하얀 소가 밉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여하튼간에 용띠분들은 하얀 소에 어, 의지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 어차피 호랑이도 하얀 소가 물리쳐 줬기 때문에. 그래서 어째, 어, 일 년 동안 하얀 소의 지배를 받고 있다, 일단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어, 팔월달 붉은 원숭이, 요거는 병신이라고 그래서 어, 원숭이가 나타났는데 태양이 같이 뜨는 겁니다. 팔월달, 이, 올 팔월달은 굉장히 더울 것 같은 느낌이 사실은 듭니다. 어, 팔월달에 어, 이천이십 년도 팔월달은 좀 더울 것 같은, 어, 그런 느낌이 사실은 듭니다. 그래서 붉은 원숭이가 나타나서 하얀 소를, 어, 끌고 가는 모습이 있다 얘기를 하죠. 자, 그럼 또 재밌는 건 뭐냐면은 원숭이는 낚시꾼입니다. 낚시꾼이 나를 해하려고 하는데 나를 잡아간다는 거죠. 잡아가는데 하얀 소가 또 막아주는 겁니다. 붉은 원숭이를. 야, 넌 여기까지 딱 있어.
왜? 이건 잘못하면 뭐예요? 나를 암살하려고 들어오는 닌자 같은 거죠. 붉은 소. 그런데 하얀 소가 또 구사일생으로 나를 구해주는 모습이 있다. 그러니 버릴 수가 없습니다. 어, 계륵 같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좀 그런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월달, 요거는 올빼미입니다. 올빼미는 굉장히 강하죠. 아주 날카롭습니다. 불새입니다. 불새. 쌈닭. 자, 하얀 소가 또 막아줍니다. 왜? 쌈닭은 또 어떻게 해요? 나를 낚아채는 거죠. 날아와서 물속에 있는 나를 끄집어내서 잡아간다라는 게 사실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 하얀 소가 닭하고 또 그러니까 쌈닭을 하얀 소가 평화롭게 만들어준다라고 일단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엄만해도 좀 편안해지는 느낌. 화난 닭을 하얀 소가 진정을 시킨다 일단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황구, 시월달은 어, 누렁이 달입니다. 누렁이 달. 누렁이 달은 어, 무대포예요. 어, 무식하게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하얀 소가 또 하얀 그 누렁이를 막아주는 또 있겠죠. 왜냐면 하얀 소는 싸움 잘합니다. <laughs> 하여튼간에 어, 황구는 개는 용을 물어 뜯습니다. 사실은 용을 물어 뜯습니다. 근데 물어 뜯는데 하얀 소가 나를 지켜주는 모습이 있다 일단 얘기합니다. 황구. 그렇죠? 그리고 나서 십일월 달은 어, 똥돼지입니다. 돼지가 들어와요. 돼지가 들어옵니다. 돼지가 들어오면은 요거는 뭐 그냥 어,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사실. 그런데 어, 좀 지저분한 듯한 느낌이 사실 있습니다. 그리고 돼지하고 용하고는 원진이라고 그래서 사이가 조금 안 좋긴 합니다. 이거는 어, 뭐냐면 이게 돈입니다. 어, 십일월 달에는 돈이 이제 들어오는데 돈이 하얀 소를 거치면서 들어오는 거죠. 결국 하얀 소를 거치면서 들어오는 겁니다. 똥돼지가 들어오는데 왠지 피하고 싶은 느낌이 사실은 있습니다. 주변에 나를 찾아오는 사람이 있는데 하얀 소가 또 막아주지 않겠느냐, 일단 그 생각을 또 한번 해봅니다. 그 다음에 십이월 달, 십이월 달엔 하얀 소와 하얀 소가 똑같이 나옵니다. 하얀 소 두 마리가 되겠죠? 이 친구가 결국에는 다른 친구까지 같이 불러들이면은 결국에는 잘못하면 난 또 이 친구한테 많은 권력을 넘겨줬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자, 용띠분들, 용띠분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하얀 소가 참, 어, 도와주는 것 같기도 하면서 뭔가를 좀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하얀 소한테 많은 것을 의지해도 좋긴 하지만은 적당한 선을 거둬라. 어느 선을 넘어서지 않게 해주면은 아주 나를 지켜주는 훌륭한 귀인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도도 용띠분들 어, 다들 잘 되기를 기원하면서 나름 보탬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어, 복채라고 생각하시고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